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윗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꼭 어, 하나님의 사역을, 비밀을 미가서에 있는 대로 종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택한 종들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려야 되고 또 잘 전달해야 되고, 전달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전달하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아주 거북한 전달, 대체로 통치자 앞에 나아가서 해야 할 말을 하는 건 쉽지 않아요. 그러나 반드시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예. 하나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받은 것을 전해야 돼요. 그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버렸다라는 걸, 사울 왕을 내가 버렸다. 너는 다시 이새의 집에 가서 왕을 세워라. 내가 그 집에 한 왕을 보았다. 보았다는 거예요. 그 사무엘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 집이 누구 집인지도 모르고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오늘 세울 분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가라는 거예요. 왕을, 내가 왕을 보았다, 세웠다. 그 왕을 통해서 일하겠다. 그래서 가보니까 팔 형제, 팔 형제, 아들만 팔 형제인데 아주 성공한, 출세한 아주 귀한 가문이에요. 그래서 맏아들부터 오라고 하고 안수하려고 기름을 이제 감람유를 머리에 부으니까 감람유 한 병을 가져다가 머리에 부었어요. 이 온 몸이 기름으로 감람유로 덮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니라는 거예요. 그 왕이 아니에요. 그분은 아주 전쟁에 뭐 사단장급 되는 아주 귀한 아들. 다 장군들이야. 다 모두 실력이 있는. 그 당시에 군에 가는 것이 최고예요. 나라를 지키는 것이. 근데 일곱 명이 있는데 하나님이 다 아니라는 거예요. 아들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다냐? 아이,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라고 보냈는데 다냐고. 하나 더 있다는 거야. 있기는 더 있는데 저 양을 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뭐 가까이 치는 것도 아니고 한 오십 리, 백 리 밖에 가서 다윗을 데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옷도 남루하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열일곱 살이니까 들에서 놀던 아이가 그냥 펄쩍펄쩍 뛰고 당나귀 같이 막대기와 지팡이를 잡고 왔는데 그냥 얼굴이 새카마진 거, 빨간 얼굴이 들에서 햇빛에 그슬러 가지고 옷에는 악취가 나고 뭐 평생 가서 뭐 목욕 한 번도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본 왕이 이, 얘가 이스라엘 왕이라는 거예요. 왕이 될 수 있는 면장도 될 수 없고 면서기도 될, 동장도 될 수 없는 세상적인 자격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다시 말하는 거예요. 나는 사람과 다르다는 거예요. 키도 보지 않고 외모도 보지 않고 육적인 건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왕이니까 왕으로서의 그 좋은 조건, 얼마나 대학 총장이 되면 총장의 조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운동선수가 되면 감독이 되려면 조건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는 그런 조건을 찾는 게 아니에요. 전혀. 교회는 그런 조건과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혹시 그런 목사한테 잘못 뛰어가지고 교회 쓰임 받을 수 있지만 목사도 안 되고 그 장로도 안 되는. 하나님은 외모를 안 보시는 거예요. 사람은 다 백 퍼센트 외모만 보, 다른 건 또 못 보잖아요. 사람이 다른 걸 외모 외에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외모를 안 보시는. 하나님은 중심을, 마음을 보시는, 그 영혼을 보시는. 왕을 기름 부었어요. 기름 붓고는 지금까지의 모든 광야의 고된 훈련에서 벗어나 바로 입궁하는 거예요. 왕 세우고 얼마 되지 않아 골리앗과 싸워 이기고는 바로 입궁하는. 얼마나 왕으로 세우고 이 악기를 잘 다루는지 왕이 악한 영이 사울을 덮쳐가지고 잠도 못 자고 하는데 그걸 악한 영을 쫓아내는 거예요. 악기가 연주가 좋아. 노래를 부르는 하프를 타는데 아유, 사울에게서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이 얼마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회 첫 발을 들어놓으려면 귀신이 떠나가야 돼요. 귀신을 못 고치면, 못 쫓으면 안 되는 거예요. 가는 곳, 집집마다 귀신이 다 있어요. 사람마다 귀신이 안 붙은 사람이 몇 명이 있겠어요? 이 세상 귀신이 다 곳곳에, 예수님 가는 곳곳마다 나오는 것이 귀신이. 우리나라도 지금 뭐 서울에만 해도 저 많은 사람이 오십만 명. 얼마나 많이 내렸겠어요? 집집마다 귀신 걸려요. 귀신을 쫓아내야 돼. 무슨 귀신인지도 봐야 되고, 다 교회 잘 다녀도 귀신이 역사하는 집이 허다해요. 제가 쭉 다녀보면 더러운 귀신이 가정을 덮고 있어요. 덮고 있어요. 악한 귀신이 우리를 덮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모두 다 예수님의 영, 성령이 충만하지 아니하면 다른 영이 와 있는 거예요. 다른 영이. 은혜와 성령으로 거룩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럼 잘 돼요. 집에, 집에 계속 금년 일 년 잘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 다음 이제 골리앗과 십칠 장 골리앗을 물리치고 드디어 열일곱 살에 왕궁에 입성해서 왕의 제도를 배우는 거예요. 그것도 얼마 못 되어서 그 다음에는 환난과 고난이 오는 거예요. 무서운 고난이 오지 않습니까? 이 사울이 미워하는 거예요. 이 긴 고난을 십삼 년을 잘 겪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셔야 할 것은 왕이 이 훈련을 거친 왕은 다윗밖에 없어요. 다른 왕들은 그냥 왕이 되었지 일반적인 전자의 훈련은 받을 수 있어요. 고생하고 힘들고 어렵고 뭐 그런 건 어려움을 다 이기면서 그런 고난은 겪을 수 있어요. 그러나 왕이 직접 잔인하게 죽이려고 하는 아주 악랄하고 악랄하고 포악한 사울을 만난 거예요. 사울이 밥 먹다가도 창을 가지고 찌르려고, 칼을 가지고 옆에 있는데 죽이려고, 뭐 측근 본인이 직접 매일매일 죽이려고 하는. 그래서 다윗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앞에 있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힘이 빠지고 절망이에요. 아무리 담대한들 죽음 앞에 있는 다윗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순간순간을 하나님이 피하게 하세요. 이번에 트럼프가 그 총알이 지나가듯이 항상 그리 지나가는 거예요. 귀로 피도 안 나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훈련이라는 거예요. 왜 이 훈련시키느냐? 왕의 자리가 이 세상에 가장 비극의 자리가 왕의 자리. 이스라엘 역사에 남북에나 모든 나라의 왕들이 무사히 끝나는 왕이 없어요. 없어. 그냥 나오지를 못해. 왕이 다 권력 있고 돈 있고 힘 있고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거기에 모든 문제가 다 있는 곳에 사탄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들이 제, 제 명에 죽는 사람은 특별한 경우야. 그냥 다 누군가 죽이게 돼 있고 아들이 해치게 돼 있고 부하가 해치게 다 그냥 칼로 죽여서 왕궁이 그냥 피바다가 되는 거예요. 피바다. 그 다윗만 승리하는 거예요. 다윗만. 왜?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하나님. 이 훈련이 됐어요. 훈련. 끝까지 기도하고. 다른 분은 중간 주스만 해요. 한 사, 오 년 하지만은 그거 얼마나 거추장스러워. 다 버리는 거예요. 첫째, 왕이 되면 미운 사람이 많아요. 거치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그 죽이는 거예요. 많이 죽이는 거예요. 권력이 죽이게 하는 거예요. 힘이 죽이게 하는 거예요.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친구도 죽이고 부모도 죽이고 자식도 죽이고 아내 죽이는 거는 뭐 우리 조선에도 부인 죽이고 할머니 죽이고 어머니 죽이고 아버지 죽이고 우리나라도 막 다윗하고 지금 삼천 년 전이에요. 삼천 년. 그런데도 그런 거예요. 진짜 다윗은 성군 중에 성군이에요. 있을 수, 우리나라 고종 때도 요 말도 권력이 손에 주어지면 이 칼을 그냥 날마다 피로 물들. 고종도 앞에 가져다 놓고 정승들을 직접 신문해가지고 그냥 물을 부어가면 고종이 직접 때리는 거예요. 그래 그 자리에서 맞아 죽는 거예요. 말 네 마리를 가져다가 팔다리를 찢어 죽이는 거예요. 임금님이 대한민국 이렇게 악랄한 일을 수백 년 쉬지 않고 한 것이죠. 끊임없이 했어요. 임금이 되면 남의 말에 자기만 보호받아야 되니까 자기 자리에 조금이라도 걸리는 사람이 있으면 그걸 계속 고발하는, 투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거짓말이 많은 나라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살려면 거짓말 안 할 수 없어요. 계속 임금님이 올려. 그리고 다윗은 왜 그게 안 되느냐? 적이 나쁘다고 올리는 사람은 그 사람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확실히 믿으면 사람의 그 도움을 의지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살아나는 거예요. 아니, 말을 너무 많이 듣는 거예요. 계속 그 말만 듣는 거예요. 누가 오늘 어디 갔다 오고 어디가 무슨 거기 가서 무슨 말을 했다 탁탁 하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서 김남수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둘이 있는데 식당에 앉아가지고 그냥 조그만 뭐 평범한 이야기 했어요. 근데 청와대 바로 보고 바로 됐어요. 들어오니까 목사님 뉴욕에서 무슨 말씀했죠? 말했다. 왜? 바로 보고. 그래서 나라가 대통령이 너무 불안해하는 거야. 불안해. 그래서 다 적을 만들어. 그래서 그 누가 안 되느냐? 대통령이 안 되는 거예요. 다. 밑에 사람들이 과잉 충성하는 거예요. 아주.
그걸 싹 없애야 되는데, 그래서 친척 같은 거 있으면 안 돼. 학교 동기들이라, 뭐 요새 장로들도 뭐 십이 기 동기, 그 해병대야 그 미친놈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 거는. 에이? 그거 다 세상 악한 마귀가 아주 아주 나쁘게 하는 게 다 이런 것들이. 에이? 교회는 예수님 이외에 없어야 된다. 다윗같이 해, 다윗같이 해야. 그럼 적이 얼마나 만들어지는지 몰라요. 왕은 권력에 대한 욕심을 가지려고 오래 하려고 그럽니다. 오래 할 수도 없는데 이걸 오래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천년 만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약 많이 먹고 계속 자신을 신으로 만들어 교만해져. 다 완전하게 그 북한의 그 김정은 삼촌도 막 박수를 좀 약간 쳤다 그래. 북한은 그렇지만 안 되거든요. 으아, 뭐 이거 뭐 그러고 막 쳐야지. 위다 이래 쳐야지. 여러분 오늘 또 박수 치다가 북한 같으면 죽을 사람이 보통 많은 거예요. 네? 죽이는 거예요. 교만이요, 교만. 이 자리 지키기 오래오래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독재를 그냥 산 넘어 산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 그러다 보니 다 죽이게 됐어요. 또 음탕해요. 음탕. 왕의 자리에 술과 쾌락, 음탕해요. 뭐 이자왕은 삼천 명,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에도 아예 국가에서 법을 정해놓은 분만 해도 백 명, 부인을 백 명 거늘. 나중에 신하들이 이렇게 검사해 보니까 임금 수명이 삼십 대를 못 넘기는 거야. 그 음란에 빠져가지고 쾌락에 빠져서. 오래 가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정하기를 서른 명으로 하자. 응? 서른 명도 어떻게 살아나겠어요? 임금이 되면 하나님이 없다 보면 자꾸 그런데 눈을 뜨는 거예요. 그런데 훈련이 안 되면 안 돼. 훈련.
어제 네로라고 하는 걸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여자가 임금이 되면 더 잔인해요. 더 잔인해. 더 바람도 훨씬 더 피우고. 남자는 여자를, 예를 바람 피운 여자를 죽이지는 않아. 근데 여자는 소문이 날까봐 한 몇 며칠 자고는 그 남자 쥐도 새도 모르게 없어져 버려요. 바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수백 명을 거느리는 여자 왕들이 다 있어요. 이건 근세까지 다 마찬가지. 권력, 다 나쁜 건 이 권력의 하나가 그렇게 만든. 하나님만이 다윗과 같이, 다윗은 훈련이 되어서 한 번도 이 권력을 자기가 잡고 있지 않아. 늘 기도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왕의 권위는 떨어지는 거야. 왕이 여봐라 그러면 즉시 해봐라 가라 이래야 되는데 기도해보고요. 그러니까 이게가 왕으로서의 모든 결정이 다 됐지. 임금 한 사람이 다 하는데도 하나 그래 안 하는 거예요. 하지 마라 그러면 또 안 해. 성전 지을, 지으려고 하는데도 나, 나단 선지자 하지 마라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준비 다 해도 안 하는 거예요. 아, 임금님이 그런 게 어디서 집 하나 마음대로 못 짓는 집이 그게 임금이야. 그러나 하나님이 끝까지 다윗을 지켜줘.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마는 거예요. 다 있어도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지. 그래서 이 교회나 가정이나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내가 이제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가정도 안 돼요. 그래서 가정도 부인이 견제를 하고, 부인은 반드시 야당이에요. 남편이 시험 들었는데도 따라가는 부인들이 있으면, 부인이 시험 들면 남자가 딱 견제를 하고, 남편이 시험 들면 부인이 견제해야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돼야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되면 안 되는. 이 둘 부부가 한 통속이에요. 아합과 이세벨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둘이 똑같이 가는 거예요. 부, 부부가. 저는 집사람이 아주 저 브레이크를 잘 겁니다. 안 돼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그래서 집에 가서 통과해야 돼. 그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결론으로 하나 더 맺을 것은, 그래서 이 교회가 교단의 간섭을 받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시작부터 너무 지나치게 이 교회가 커가니까 사울같이 시기 얼마나 하겠어요. 그래도 거기 버텨야 돼. 그 자리 지켜야 돼. 만약에 나중에 이 명성교단이 개교회가 돼, 개교단의 교주가 돼가지고, 우리나라는 삼백 개가 넘어요. 장로교가 다 개인이 세운 것이 전부 장로교 탈퇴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그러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엔씨씨도 여기 있지만은 엔씨씨 우리 총무 여기 지금 나왔어요. 내가 엔씨씨 총무에게도 분명히 말했어요. 한국 교회 좋은 소리만 하지 마라. 큰 교회 우리 교회를 함께 포함시켜가지고 쓴소리 해라. 이 세상의 기-, 종교 가운데 내부에서 자기 교단을 향하여 쓴소리 하는 데는 기독교밖에 없어요. 다른 교, 불교에, 하, 불교 내부의 걸 고발하는 데가 있어요. 기독교는 천지백깔입니다. 다 잘라가지고 교회 온갖 비난 다 하고 비방 다 하고 별의별 걸 다 가지고 다룹니다. 나는 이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교회가 더 성결해지고 정결해지고 더 겸손해지고 더 사명 감당해야지, 교회가 그냥 예 비닐하우스와 같이 덮어놓고 안으로 그냥 물이나 잘 주고 우리끼리 할렐루야 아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큰 교단에도 이렇게 혼자 저분이 세웠다, 문제가 많이 있다. 그거는 목사님들이 이 인자 삼 인자 몇천 명을 거느리는데도 돈을 그냥 그렇게 사기치는 거예요. 내가 가서 보고 이거 완전히 틀려먹었다. 다 그렇게 물들어 있어요. 다 그렇게 물들어 있어요. 그 외에도 얼마나 이런 게 많은지. 명성교회도 우리 교단이 우리에게 아주 애를 먹이지만은 시어머니한테 며느리가 시달려도 그 집을 지켜야 돼. 뛰쳐나오면 안 돼. 그럼 내가 시어머니 내가 해야 되겠다. 아, 시어머니 아직 안 됐는데 시어머니 하려면 안 돼. 시어머니 될 때까지 그걸 참아야 돼. 남성교회나 어디 여성교회 들어오면 다 복종하고 순종해야 돼. 나중에 내가 혼자 뭘 다 하겠다라는 거는 보통 위험한 게 아니야. 엄청난 실수할 수 있어요. 성가대에 있어도 다 물어보고, 지휘자 지 마음대로 하면 안 돼. 다 층층 씌어 있어요. 저는 내 위에 얼마나 층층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교단 탈퇴하세요. 교단 나가서 명성교회가 왜 아무 잘못도 없는데 왜 그렇게 욕먹고 힘들게 하냐고. 아니야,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내가 잘하는 게 뭐 있냐. 교회는 끝까지, 처음은 잘할 수 있죠. 끝까지 잘 가려면 감시를 받아야 돼. 감독 받아야 돼. 다 철저히 검증해야 돼. 명성교회 잘하는지 못하는지 장로님들 모든 일에 세밀하게 들여다봐야 돼. 목사님도 잘 들여다봐야 돼. 아멘도 안 해. 예. 무서워하면 떨면서 목회해야 돼. 그래야 이 교회가 되는 거야. 눈물 철철 흘리면서 목회해야 돼. 오늘 아침은 이런 다윗을, 다윗 하나가 훈련이 세다 보니 훌륭한 왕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끝까지. 다윗은 한 번도 내가 왕이라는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래, 왕이다 그런 사람들 다 망하는 거예요. 다 망하는 거예요. 따라하세요. 나는 쫄병입니다.